네, 안녕하십니까? 정통가요를 사랑하는 가수 조명섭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아, 신라의 밤이요.
정처 없이 떠놀다가
문주란 선생님.
김상희.
어, 그래.
젊은 조 선생님께서 너무나 <laughs> 잘하십니다.
예.
커피가 좋아, 쌍화차가 좋아?
쌍화차 하나. 쌍화차 하나.
아, 좋다. 음. 야,
오늘 제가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곡들을 모아 모아서 연중 플레이리스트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어, 불러준 노래는 송민도 여사님의 나 하나의 사랑입니다.
행복하게 살고 싶소.
이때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우연히 이렇게 옛날 노래들을 이렇게 찾아보다가 노래를 듣게 됐습니다. 또 좋아하는 작곡가 손성호 선생님의 곡이기 때문에 그 아름다운 가사와 참 아름다운 멜로디 때문에 이 노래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.
나 혼자만이 그대를 알고 싶소. 나 혼자만이 그대를 가고 싶소.
나 혼자만이 그대를 사랑하여 영원히 영원히 행복하게 살고 싶소.
어, 아무래도 저의 삶과 닮았기 때문이겠죠. 희로애락이 다 담겨 있고 슬픔, 애통도 있지만 한편으로 또 행복도 있고 희망적인 것도 있, 있는 게 바로 우리 정통가요의 매력입니다.
나 혼자만을 그대여 생각해주. 나 혼자만을 그대여 사랑해주. 나 혼자만을 그대는 믿어주고 영원히 영원히 변함없이 사랑해주.
어, 제가 뭐 요즘 노래도 많이 듣고 다양하게 뭐 샹송, 깐초네, 엔카, 뭐 중국 노래, 뭐 여러 나라 민요들도 많이 듣고 합니다.
Where the blue of the night meets the gold of the day, someone waits for me.
이런 노래입니다. 글쎄요, 좀 뭐 아리따고 뭐 그런 것보다도요, 마음씨 곱고 어, 항상 바르고 성실하고 한복이 좀 어울리면 좋겠죠. 머리 쪽진 것도 잘 어울리고. 예. <laughs> 다음 곡은 어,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많은 우리 팬분들, 우리 가족들에게 어, 부모라는 노래가 어울릴 것 같아서 이 노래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 이 마음 다해서 불러드리겠어요. <laughs>
낙엽이 후수후수 떨어질 때 겨울에 기나긴 밤 어머님하고 둘이 앉아 옛 이야기 들어라. 나는 어쩌면 생겨나와 이 이야기 듣는가. 묻지도 말아라 내일 날에 내가 부모 되어서 알아보리라.
세 살 때부터 아홉 살 때까지 할머니하고 둘이 같이 살았습니다. 외할머니가 제 아팠을 때 항상 간호해 주시고 항상 옆에 계셔 주셔서.
조명섭! 조명섭 축하합니다.
아프지 말고 화이팅!
음.
겨울에 기나긴 밤 어머님하고 둘이 앉아 옛 이야기 들어라. 나는 어쩌면 생겨나와 이 이야기 듣는가. 묻지도 말아라 내일 날에 내가 부모 되어서 알아보리라.
서울의 거리는 태양의 거리, 태양의 거리에는 희망이 있었네. 다 같이 부르자 서울의 노래.
조명섭 씨 어떡하면 좋아요. 너무 반가웠어요, 사실. 정말 환생이라는 게 있을까? 이런 생각을 들으면서 해봤습니다.
어.
가장 닮고 싶은 부분은 아무래도 멋스러움이죠. 가수로서의 멋도 있겠지만 인간적인 면으로서도 멋이란 게 있는 분이시니까 그 신사스러운 그 면이 저는 너무나도 닮고 싶고, 그분하고 저가 좀 맞는 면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의 스승과 다름없지요. 제가 늘 좋아하는 약간 친구 같은 느낌도 들고 또 그래서 에, 많이 닮고 싶고 또 존경하고 있습니다.
꿈이여 다시 한번
존경하는 혜은이 선생님의 꿈이여 다시 한번이라는 노래가 되겠습니다.
백합고 향기 속에
어찌 보면 순수함이 들어있는 예술적인 그 멜로디가 잘 드러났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노래가 아닐까 이렇게 싶습니다.
이어올지어
우리 시청자분들이 듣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선택했습니다.
일곱 빛깔 무지개가 목매여 우는데 꿈이여 다시 한번 내 가슴
내 맘속에 피어라.
어, 아무래도 우리 시청자분들의 많은 꿈과 희망, 사랑이 반드시 이루어지길 바라는 소망의 마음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.
꿈이여 다시 한번 사랑의 가시밭을 봄 여름 가을 겨울 눈물로 다듬어서 다시 만날 그날까지 기도드리네. 꿈이여 다시 한번 내 가슴에 비어라.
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해주고 싶은 그런 사랑 영향력이 있는 가수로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. 화이팅! 사랑합니다. 뾰로뽀뽀뿅! 헤이!